그, 그 사조별로 그 사관들이 신학에 영향을 주었다고 보여지거든요.
예.
그러면 포스트 모더니즘에 대한 어떤 좀 개념을 좀 잡고 거기에 대해서 신학이 어떻게 형성이 되었는지.
음. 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신학을 신학 그 자체의 올바른 방법론에 입각해서 하게 되면 사실은 그 신학은 사람들이 서로 협의해서 신기한 이야기를 아이디어를 꺼내내고서 만들어 나가는 게 아니에요. 철학은 그렇게 해나가잖아요. 문학은 그렇게 해나가잖아요. 그러니까 근대에 있어서 어, 철학도 누가 지배하고 있냐면 철학자들이 철학을 지배하지 않고 문학가들이 지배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문학적 상상력이 곧 철학이 돼버리니까 신기한 이야기, 무슨 신화 얘기에서 이상한 걸 아이템을 꺼내가지고 아이디어를 공유해가면서 어, 무슨 또 바람을 일으키면 또 다행히 그 세계적인 유행이 돼버리는데 신학은 그렇게 하는 게 아니죠. 신학은 하나님에게서부터 흘러나오는 것이고 따라서 하나님이 변함이 없는 분이기 때문에 아무리 역사가 흘러도 변함이 없는 중심 원칙이 항상 존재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에 대한 실체 파악이 있고 어, 그 다음에 이것에 대한 표현이 있어요. 이거를 이제 새로 그 시대에 신학을 배워야 될 사람들에게 가르치고 또 물려주고 또 이해시켜주기 위해서 요 외곽의 표현이라고 하는 그 body에 이거를 담죠. 그죠? 그러면 이 language들이, body라고 하는 실제 language들, 지난 시간에 얘기한 것처럼 언어, 문자와 이런 언어들이 그때 요, 이 시대를 가로지르는 이 시대의, 그 해당 시대의 언어 사용 방법과 그 언어와 철학은 또 문화 속에서 분리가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이게 냉철하게 보지 않으면은 이게 마치 이 언어를 통해서 외부 사조의 변화가, 철학적 사조의 변화가 신학 형성에 영향을 미친 것처럼 보이죠. 근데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 언어가 공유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보이는 거고, 또 한 가지, 신학의 그 실체는 같지만 그 신학의 임무 중에 특히 조직신학 계열 쪽에서 가진 임무 혹은 아, 분류한다면 변증학이라고 하는 것을 별도의 학문으로 분류한다면 이 변증학이나 조직신학은 아, 구체적인 임무가 뭐냐면 신학에 대해서 공격이나 의문 제기에 대해서 대답을 해줘야 될 책무가 있습니다. 틀린 주장을 하면 니네들은 단일신론 아니냐? 니네들은 도덕이 없는 거 아니냐? 예정론 믿으니까 윤리가 필요 없는 거 아니냐? 이런 공격 딱 하면 이것에 대한 공격의 특성과 그 내용을 분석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그것 같은 질문을 불교 신자가 질문을 했을 때 한국 사회에서 나왔을 때 불교나 유교적인 문화권에서 나왔다는 것과 이 서구 문화에서 나왔다는 것은 사실은 질문자가 틀리기 때문에 이걸 분석해보면은 전략이 생겨나죠. 대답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가 나옵니다. 이 임무를 수행하는 것이 조직신학, 변증신학에서 대답을 할 때에는 목표가 질문 혹은 이 질문을 공감하고 있는 사람들의 그 의식을 설득해 들어가면서 이 실체를 전달해주고 받아들이도록 만들면서 오해를 풀어버리는 거죠. 그리고 가능하다면 기독교에 대해서 호의적이 될 뿐만 아니라 기독교인이 되도록 만드는 것이 이 조직과 변증신학에서의 임무죠. 그러다가 보면 여기에서 뭘 써야 되냐면 이 불신자들이 알아듣는 용어와 표현 방식을 써야 됩니다. 그것이 공식이라고 하는 것이 그 사회마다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서구 사람들에게, 유식한 사람들에게 대답을 해주려면 기본적인 용어 패러다임이 십팔 세기 말까지는 아리스토텔레스의 용어법과 카테고리, 범주론, 논리학을 사용하면 다 알아들었어요. 그러니까 신앙이 있든 없든 그 사람이 어느 학파에 속했든 간에 아리스토텔레스의 그 용어 사용의 그 특성에다가 필요하다면 약간 변화만 주면 다 알아들었어요. 이렇게 정의를 바꾼다 하면서 얘기해주면. 그런데 이 근대에 이르러서는 같은 학파에 있는 사람들끼리도 친하지 않으면 말을 못 알아들어. 그러니까 이 논쟁과 논쟁이 없어진 사회예요, 지금. 그러니까 이럴 때에는 그 질문자 개별의 특성에 맞추어서 여기서 변증하기 개별적으로 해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종교학 연구가 기독교 입장에서도 많이 필요한 이유가, 만일에 타 종교의 배경을 두고서 질문을 하면 어? 그 사람이 쓰는 용어를 먼저 이해를 해야 돼요. 그걸 이해해야 이렇게 대답하면 저 사람이 이렇게 오해할 거다가 판단이 되니까 조심을 하거나 제한을 걸어둔단 말이에요. 이럼으로써 대화가 가능한 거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보니까 이 시대마다 조직신학이 마치 그 시대에 유행하는 언어로 표현이 된단 말이에요. 혹은 문제제기가 그 시대의 철학적 문제제기와 비슷해져요. 그렇다면 이것을 철학의 영향을 받아서 신학이 형성된 거로 봐야 될 거냐? 아니다 이거죠. 아닌데도 이 철학적 신학하는 사람은 자꾸 그렇게 얘기를 해요. 철학에 의해서 신학이 영향받아서. 아, 그러면 그 얘기는 신학은 항상 피동적이라는 얘기야. 철학이 선수권을 취하면 그거 쫓아가기 바빠가지고 베껴 먹어가지고 신학을 만들었다. 이런 이미지가 주어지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자연히 무슨 생각을 하냐면 신학 제대로 하려면 철학해야겠구나. 그러니까 신학은 하나도 안 하고 철학만 해요. 그러면 나중에 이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은 뭐겠어요? 싫어도 철학적 신학밖에 못하고 신학다운 신학을 신학 그 자체로서 풀어나가려고 해도 이게 불가능해집니다. 특히 언제가 지나면 사상의 형성기가 지나면 이제 더 이상 아 내가 틀렸구나를 생각해도 이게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사상의 형성기가 지나기 전에 자기가 어떤 쪽에 젖어버렸을 때에 이걸 발견하고 그래도 이거를 씻어내려고 노력을 해서 이걸 옮겨 나갈 때 이거는 거의 진짜 자기 힘으로 중생을 이루는 것만큼이나, 이건 불가능하다고 얘기하잖아요, 성경에선. 근데 그것만큼이나 힘든 일입니다. 근데 간혹 이 신학의 역사에서 하나님께서 놀랍게 들었은 사람 가운데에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 삼 대 천재 중에 하나인 헤르만 바핑크도 원래는 보수적인 신앙에서 자랐지만 중간 단계에서 신학의 한 이 학년, 삼 학년 혹은 학부를 마칠 때쯤에서 그 다음부터는 당대 최고의 자유주의 신학자한테 가서 자유주의 신학에 완전히 물을 들었었어요. 심지어 그보다 더 천재적이고 우리 강의의 그 중심 그 사상을 어, 얻어오는 아브라함 까이퍼도 이, 이 사람의 졸업, 이 사람이 얼마나 탁월한 사람이냐 하면 그 졸업하던 해에 그 전국 논문 콩쿠르에서 우등상을, 전국 우등상을 탈 정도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의 졸업 논문이 칼빈의 교회론과 알라스코의 교회론을 비교하는 거예요. 그러면 개혁주의 신학인데 이 논문을 썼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뭐라고 판단했냐면 개혁주의는 끝났다고 생각을 했어요. 개혁주의는 별로 새로울 것이 없고 학자가 할 만한 것이 아니다라고 판단을 하고 졸업을 하고 논문 쓰고 그 다음에 시골에 목회하러 갔어요. 그래서 자기는 굉장히 똑똑한 사람이야. 그러다 보니까 자신 있게 설교를 하는 거야. 근데 목회를 육 개월, 일 년 딱 하다 보니까 자기가 이제 메말라져 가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지쳐가기 시작을 하는 거야. 그리고 자기는 이제 위로 설교를 하는데 나중에 보니까 자기야말로 정말 위로가 필요한 거야. 이게 그때까지만 해도 모두가 그런 줄 알았어. 그리고 자기가 그냥 좀 더 열심히 하면 된 줄 알았어. 그런데 어느 틈엔가 아주 궁금하게 궁금한 사람이 하나 생겼어요. 학교도 제대로 못 다닌 어, 노처년과 미망인인가 그렇대요. 삼십 대야. 삼십 대 초반인데 자기가 열심히 설교를 하는데 그래서 설교하면 자기 지치는 거야. 메말라 버리고 갈등하고. 어, 그런데 아무리 어려운 일이 있어도 삶이 항상 밝고 힘차고 아주 긍정적이고 오히려 만나서 얘기해보면 목사가 오히려 힘을 얻어. 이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니라 육 개월 이상 계속이 되는 거야. 그래서 용기를 냈어. 목사지만 이 평신도 여자한테 가서 도대체 그 힘의 비결이 뭡니까? 물어본 거야. 그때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리 옛 신앙 딱 그래요. 올드 페이스라는 건 개혁주의거든요. 특히 네덜란드에서. 우리 옛 선조들의 가르침이 우리에게 힘을 줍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충격을 먹은 거야.
그러냐고. 그러면서 즉시 이 사람이 암스테르담으로 갔어요. 암스테르담으로 가가지고 수소문 끝에 당대의 가장 탁월한 개혁주의 신학자를 찾아갔어요. 인터뷰를 했어. 그러면서 아니다라고 딱 판단한 거야. 내가 그동안 잘못 생각했구나 하면서 목회 접고 그 다음부터 공부를 시작한 거야. 다시 개혁주의 공부를 시작을 한 거야. 그러면서 완전한 대성을 했거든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그 전기 근본주의의 가장 대표자가 그레샴 메이첸, 그래서 아주 그 근본주의 몹쓸 것을 만든 사람처럼 생각하는데, 그러면서 이 사람이 근본적인 어떤 그 아집 때문에 이 자유주의자들을 아주 과격하게 공격했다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자유주의자들이 이 그레샴 메이첸을 가장 두려워하는 이유는 당대 최고의 자유주의자들 밑에 가서 공부를 했어요. 독일로 유학 가가지고. 그러니까 미국에서 자유주의 하는 사람이 다 여기 이 선생님이 이렇게 가르치는데 그 사람한테 배우고 왔어. 배우고 와가지고 틀렸다라고 논문을 썼거든. 그러니까 이 사람이 그렇게 무서운 거예요, 이 사람이. 그레샴 메이첸. 그러니까 이렇게 잘못된 길에 들어섰다가 완전히 개정해가지고 철저히 그 뿌리서부터 바꾸는 것이 굉장히 힘든데, 이걸 해낸 사람들이 이렇게 하나님께서 아주 놀랍게, 정말 놀랍게 사용을 합니다. 근데 이 독서를 극복하지 못하면 이게 그 처음에 사상의 형성기에 잘못 빠져들어간 그 틀에서 참 벗어나기가 아주 어려운 겁니다. 종교 얘기로 이제 들어갑시다. 아까 얼핏 한 얘기가 이 자연과학은, 그리고 철학은 이 우주 내적 존재를 연구 대상으로 삼습니다. 그러다가 보니까 그 우주 외적 존재, 그 다음에 그 우주 외적 존재와 이 인간의 교류 문제를 연구 대상으로 삼지 않고 그걸 제끼면서 그것을, 그, 그것을 종교의 영역이라고 지금 현재 간과합니다. 따라서 예, 그런 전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서구 학문은 어, 대체적으로는 지금까지 변함없이 어, 다음 세 가지 특성을 갖게 됩니다. 이 우주 내적 존재의 그 관찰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특성이라고 하는 것은 운동과 변화입니다. 따라서 운동하고 변화하는 것이 모든 참실제의 중요한 특성이라고 간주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사실은 아직 그 서구 학문 자체 그리고 서구 논리학 자체가 아직 조화를 이루지 못한 겁니다. 두 가지 점에서 조화를 이루지 못하고 있습니다. 첫째, 인간의 영혼과 인간의 육신, 이 두 개가 통합적인 유기체를 구성하고 있다라고 하는 통합적 관점을 가질 못, 가지고 있질 못합니다. 그러니까 육신은 육신대로 연구하든지 영은 영대로 연구할 뿐이지 그것을 종합적으로 연구하는 것은 아직 불가능합니다. 또 한 가지, 그 아리스토텔레스의 형식 논리학이, 아리스토텔레스의 논리학을 형식 논리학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아까 아, 지난번에 우리 강의한 것처럼 그 실체를 폼, 네, 폼에서 외형을 관찰하는 것부터 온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아리스토텔레스의 전제는 그 외형 속에는 어떤 변화가 있더라도 그 속에는 자기 동일성을 가지고 있다. 이것을 논리학에서는 동일률이라고 얘기하거든요. 동일률. 예를 들어서 이건 뭐냐면 나가 다섯 살 때의 나 혹은 세 살 때의 나에서부터 지금까지 보면 쭉 변해왔지 않습니까? 그리고 어제의 나와 지금의 내가 계속 변해오지 않습니까? 즉 내, 내 몸을 구성하고 있는 세포는 죽어나가고, 어, 그러니까 사실은 한 달 전에 나와 지금의 나를 구성하는 이 피부 세포가 다르죠. 그러니까 때를 벗겨내는 거는 뭡니까? 나의 죽은 세포를 벗겨내는 거죠. 그러면 한참 몇 번 벗겨내면 결국은 그때의 나는 없어진 거죠. 그래서, 아, 그런데 그래도 그렇게 변화됐지만 그 다섯 살 때의 임원주와 지금의 임원주는 동일한 인물이다. 그래서 같은 사람이다라고 전제를 내버리는 이 자기 동일성이라는 게 있는데, 이 상극이 뭐냐면은 헤겔의 변증 논리학입니다. 그러니까 변증학이라고 할 때 어, 변증이라고 해서 논증을 별로 한다 이런 거 말고 어, 뭐냐면 요게 다 자기 동일성을 부정하는 겁니다. 다섯 살 때의 임원주와 지금의 나는 같은 인물이 아니다. 왜냐하면 다섯 살 때의 나는 분명히 키가 작았죠. 벌써 키가 이렇게 외형이 다르단 말이에요. 어? 이해가 되세요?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한 달 전에 나한테서 돈 빌려간, 내, 나한테 돈 빌려준 사람은 받을 생각하면 안 돼요. 한 달 전에 그 돈 빌린 사람은 내가 아니야. 그 어디 가서 찾아야 돼? 목욕탕 가서 때를 뒤져가지고, 야, 내 돈 내놔. 어? 네, 이 때가 바로 그때 나, 내한테서 돈을 빌려간 그 육신의, 육신이 여기 있는 거니까 내 돈 내놔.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이게 헤겔 논리학에 따, 따르면 이거예요. 이제 화살을 쐈어요. 화살이 날아갑니다. 그러면, 그, 자, 그러면 헤겔의 논리의 제논의 역설인데, 이 화살이 여기서 딱 쏘면은 이 목적, 목적 지점에 도착할까요? 네? 네? 도착할까요? 도착 안 할까요? 왜?
출발, 아, 쏘기, 쏠 때
어, 그렇죠. 이제 쏠때 화살이 아니다. 근데 제논의 역설에서는 그렇게 논하지 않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쏜 화살은 먼저 여기까지 도달하기 위해서는 중간 지점을 반드시 지나야 되겠죠. 중간 지점을 지나야 되겠죠. 그러면 어, 일단 어디까지 도달합니까? 여기와 여기의 중간 여기까지 도달을 하죠. 근데 여기에 도달하려면 다시 중간 지점을 지나야 되죠. 그러니까 여기와 여기의 중간을 도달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논리적으로 여기까지 도달하기 위해서는 다시 이것의 중간에 도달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 거리를 이제 중간중간 잘라야 되는데 얼마만큼 분할을 할 수가 있어요? 논리적으로? 무한대로. 그러니까 이 화살은 이 가운데에서 무한히 헤매는 거예요. 그렇죠, 논리적으로. 이게 어디 틀렸다고 말할 수 있어요? 이거를 반증을 아직 못했습니다. 어? 헤겔의, 이, 이 제논의 역, 헤겔의 논리학은 이 제논의 역설의 논리학을 계승한 것인데, 이 제논의 이 역설을 아직까지 반증을 못했어요. 그러면 이 쏜 화살이 여기에 도착한다는 것이 예, 형식 논리학인데, 도착한다와 도착하지 않는다를 타협을 시켜보십시오. 정리해보세요. 어떻게 됩니까? 가능합니까? 이거는 가, 정리가, 종합이 불가능한 겁니다. 여기, 그럴 때 우선 서양 학문은 어디에 기초를 하고 있냐면 형식 논리학에 기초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민주주의는 어디에 기초하고 있어요? 형식 논리학에. 공산주의는 변증 논리학에. 그러니까 죽어라고 싸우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쟁을 하지 않고서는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스스로 자멸하기 전까지는 해결이 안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형식 논리학에 입각을 하다 보니까 그 운동 변화는 하더라도 어쨌든 영원하고 자기 동일적인 무엇이 있다. 그 다음에 세계에는 무수한 사물들, 성질들, 사건들이 존재하지만 이들은 궁극적인 하나의 실제로 환원 가능하다. 학문이란 세계의 보편적이고 본질적인 실체를 찾는 행위이다. 개별적이고 우연적인 것들은 학문의 대상이 아니다. 아, 자, 이 세, 삼 단계로 지금 논리가 전개됐어요. 자, 그러니까 학문이란 뭘 찾는 거다? 실제적인 보편적인 걸 찾는 거예요. 그러니까 학문이라는 건 뭐를 찾는 게 아니냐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건 안 찾아요. 예를 들어서 임원주는 세상에 하나밖에 없죠. 그러니까 임원주를 학문의 대상으로 삼지를 않아요. 임원주를 학문의 대상으로 참, 삼는 것은 여러 인간 중에 하나고 이 복수의 데이터를 얻기 위해서 한 개체를 연구했을 뿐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아, 눈이 이러니까 눈이 나쁘더라. 이 사람도 이러니까 눈이 나쁘더라. 그래서 수많은 사람의 그 눈이 나쁜 이유를 찾아가지고 아, 이러면 눈이 나쁘다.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임원주가 불신자예요. 담배를 폈더니 폐암에 걸렸다. 그러니까 임원주는 담배 폈더니 폐암 걸렸다는 학문이 아니야. 그러니까 담배 피는 사람 중에 폐암 걸리는 사람과 걸리지 않는 사람을 데이터를 숫자를 내서 딱 보니까 담배 피면 폐암에 걸릴 확률이 이만큼 된다라고 하는 숫자를 얻기 위해서 임원주를 봤을 뿐이에요. 그러니까 세상에 하나뿐인 것은 학문 대상이 안 되는 거예요. 서구 학문에서는. 자, 그런데 문제가 신학에서 생기죠. 하나님은 세상에 하나밖에 없어. 더군다나 우주 외적 존재야. 그러니까 학문 대상이 안 되는 거죠. 더군다나 인간이 그 하나님과 내가 교제를 나눈다. 아, 이거는 세상에서는 학문의 대상이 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음? 그러면 거꾸로 귀납, 어, 귀납적으로 얘기해도 그건 마찬가지고 어떻게 해도 마찬가지예요. 따라서 독립된 인격체며 단일 개체로서의 어떤 존재든 그것이 누구였든 간에 결국은 무관심해지고 그리고 무의미해집니다. 이게 아리스토텔레스의 실체가 전체가 유럽에 소개된 십이 세기의 유럽 신학자들이 부딪힌 그리고 고민한 문제입니다. 예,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의 사상은 근본적으로 같습니다. 근본적으로 같은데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의 차이점은 플라톤은 일단 신적 전제를 어, 전제를 존재를 그 존재를 전제해버려요. 여기에 살아있는 신이 있다. 이 신이 세상을 창조했다. 그러면서 그 이것을 어, 우주의 단일한 법칙이라고 일반 법칙이라고 얘기했을 때 세상적인 어떤 것들은 이 법칙에서 나왔다. 그러니까 관심이 어디로부터 두고서 시작을 하냐면 신서부터 두고서 어, 현실 문제로 접근해 들어오니까 아, 그, 상당히 신앙을 설명하는 데에는 이 논리가 괜찮아요. 그리고 꼭 플라톤을 안 배웠더라도 어, 신앙인들이 하나님과 우주 법칙 그리고 현실을 설명할 때에는 기본적인 틀을 따릅니다. 비슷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그런데 아리스토텔레스는 자기의 그 논리학이라고 하는 걸 구축하면서 항상 이 현실에 우주 내적 존재하는 이 개체들을 비교 분석하고 통계를 내가지고 이것을 지배하는 어떤 문제를 관통하는 어떤 현상과 법칙을 찾아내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 사람의 전제는 이거를 많이 찾다가 보면은 점점 어디로 올라갈 수 있겠다라고 전제한 거예요? 하나님. 그렇다면 당분간은 이 아리스토텔레스의 전제에 입각한 사람, 아리스토텔레스는 어디에만 주로 관심을 집중합니까? 현실만, 이 땅바닥만. 그러다가 보니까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열기에 열중하다가 보니까 하나님에 대해서는 점점 무관심해지는 거예요.
아직 입증이 안 됐으니까 잠깐 아직 있다고 얘기하지 말자. 그러면서 실질적으로는 오히려 이교도적인 속성을 과감하게 드러냅니다. 왜냐하면 여기 몇 가지의 현실적인 데이터와 결론, 그 다음에 여기서 법칙을 발견했을 때 갑자기 오만해지거나 지레로 어떤 더 보편적인, 더 일반적인 법칙을 이제 단안을 딱 내리려고 할 때에 과감하게 무신론적이거나 어, 무신론적이고 혹은 다신교적인 어떤, 심지어 경우에 따라서는 범신론적인 결론을 과감하게 내리는 위험성이 얼마든지 존재하게 되죠. 그래서 십이 세기에 프랑스의 신학자들이 아리스토텔레스를 가지고 매우 고민하면서 제한적으로 쓰려고 했던 것이 이런 특성인데, 이것이 서구 학문 그 자체에 내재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앙을 소홀히 하면서 서구의 어떤 학문이든 하다가 보면은 결국 신앙 그 자체에서, 그리고 교회로부터 멀어지는 특성은 그 자체에서 저절로 내장되어 있고 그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이런 어떤 그래도 나름대로 슐레일마허가 근 현대 신학의 아버지라고 얘기하는 것은 이 슐레일마허에 관심을 갖게 되면 합리주의에 있을 때보다는 그래도 신앙을 이야기하게 되고 유일신론이라고 하는 것을 견제할 만한 최소한도의 과학적 이 서구 학문 세계에서는 입지를 허용하니까 철학을 하거나 다른 세상 학문을 한 사람들이 슐라이어마허를 좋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거기까지는 인정하겠다. 그걸 넘어서서 뭐 세속 학문과 결혼은 신학 뭐 이런 거는 인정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관점에 들어서게 됩니다. 결국 이렇게 된다면 서양의 철학이나 서양 학문 방법대로 하게 되면 종교는 뭐냐면 하나님이 없는 종교, 즉 그런 종교만 연구가 가능해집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주 외적 존재고, 그죠? 우주 내적 활동을 하더라도 인간의 과학적인 어떤 그 네트워크에는 걸리지 않으니까, 인간이 볼 수 없고 측량할 수 없으니까 하나님 자체는 연구 대상이 빠지고 종교 현상만 연구가 되니까 그 이런 하나님 없는 종교 혹은 진정한 의미에 있어서의 종교가 없는 종교학만 가능하게 됩니다. 그런 점에서 서구 학문은 사실은 불교와 근본적으로 가까워질 수 있는 겁니다. 불교라고 하는 것이 종교지만 뭐가 없습니까? 신이 없는 거고 신에 의한 구원이 없는 종교죠. 그러니까 서양, 기독교에서도 서양의 이 네트워크에서는 신을 빼버릴 수가 있고 신과 인간의 교제와 신에 의한 구원을 빼버리게 되죠. 금방 얘기했던 것처럼 그런 현상 속에서의 종교 연구가 가능한 것처럼 결국 그렇다면 그것은 어, 현대 학문에서 불교를 연구하는 것과 혹은 불교에서 불교를 연구하는 것과 근본적으로 원리가 같으니까 예, 종교 간의 대화라고 하는 시도가 서양 학문에서는 그것이 가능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종교 다원주의가 종교학에서 자연스러운 귀결로 어, 이어지게 되는 거죠. 요까지가 원래 나눠졌던 거고, 그 다음부터가 오늘부터의 강의인데, 시간이 여기서 멈춰야 될 시간인 것 같아요. 아홉 시 이십 분. 음.
예를 들어서 지금 우리가 이제 앞으로 배우고자 하는 그 조직신학 자체가 서양문이 갖고 있는 것은 하나님은 이제 외적 존재로 정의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만약 저희들이 조직신학을 하게 되면 하나님은 내적 존재로서 어떤 입증이 가능하다라고 이야기를 표현해도 되는 것인지.
예. 예. 그 질문은 저기 적어도 신학의 개념에 들어가 보면 조금 더 그 질문 자체가 다듬어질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 지금 그 얘기로는 좀 부연 설명이 좀 필요합니다. 그 질문의 의도가 뭔지 발제자가 발제를 조금 해줘야 될 필요가 있고, 왜냐하면 다른 학생들도 아마 그 말은 알아듣겠는데 그 구체적인 질문의 그 초점이나 그 내용이 소화가 안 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어차피 요거 오늘 나눠드린 네 페이지 뒷부분부터 바로 신학의 개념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 개념 속에는 theology 혹은 theologia라고 하는 단어의 개념, 실제 신학의 그 내용, 그 다음에 실제 신학의 대상이라는 것이 실제로 뭐냐. 예를 들어서 이거예요. 미리 얘기하자면 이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자체를 알아가는데 실제로 우리가 신학에 있어서의 연구 대상은 하나님 그 자체이냐. 세상에 누가 하나님을 현미경 앞에 놓고서 연구하면서 신학 논문을 쓰겠냐 이거예요. 우리도 불가능하고 아무도 본 적이 없잖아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기를 계시해 주잖아요. 그러니까 그 계시란 게 뭐냐? 자기가 자신을 알고 있는 전체 지식 중에 일부를 우리에게 복사해서 주는 거예요. 우리가 알아들을 수 있는 언어로. 이제 그거를 그 모사적 신학이라고 얘기하는데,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신학을 파악할 수 있다. 예, 그 정도까지는 이제 다음 신학의 개념에서 다루게 되죠. 그렇다면 예를 들어서 신론에 들어가서 다루게 되는 내용과는 조금 다르죠. 그렇죠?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그때에 에, 이거. 그러면 거기까지에 또 이게 차이가 있죠. 내용의 이 차이가 있는데 여기를 이거를 이렇게 건너가기 위해서는 또 몇 가지를 더 다뤄줘야 되거든요. 우선 시, 그 신학의 개념을 다루면 그 다음에 신학의 원리, 그 다음에 신학의 원리로서의 성경의 성경론, 음, 그걸 다뤄야 그 다음에 진짜 신론이라고 하는 것, 기독론이라고 하는 것을 다룰 수 있게 됩니다.